자, 이제 네 번째 시간입니다. 이어서 볼 수 있도록 할게요. 자, 학생들은 were puzzled, 혼란스러웠다. 이렇게 이디가 왔어요. 자, 감정분사. 감정분사 두 가지가 있죠. 어, 브이아이엔지 현재 분사가 올 수도 있고 브이이디. 언제? 잠시만요. 자, 감정분사. 현재 분사는 언제 쓰죠? 한 번 더 쓸까요? 현재 분사와 과거 분사. 아까도 얘기했죠? 이제 이건 감정을 나타낼 땐 아이엔지는 언제 쓰냐면 무언가 그 감정을 줄 때. 그럼 이디는 뭐겠어요? 그 감정을 받을 때가 되겠죠. 자, 그러니까 학생들이 혼란스러운 감정을 받은 거예요. Puzzling 하면 안 돼요. 수미는 cried, 울었다가 아니라 이제 막 큰 소리를 외쳤다는 거예요. You said, 말하셨잖아요. We were going to have bibimbap today. 자, 이 괄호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니까 여기 이제 대시 생략이 된 거예요. Be going to는 뭐예요? will이죠, will. 어, were 과거형이네요. 그럼 will이 아니라 will의 과거형 would를 써야겠죠. have는 먹다예요. 알았죠? 우리가 오늘 비빔밥을 먹을 거라면서요. 그렇게 말씀하셨잖아요. 얘기하는 거예요. 왜? 맨밥만 있으니까. 미즈리는 replied. replied는 대답했다. Yes, I did. 그랬지. did는 이제 말 그랬지. It's a new kind of bibimbap. Kind는 종류. 이거 새로운 종류의 비빔밥이야. 이렇게 얘기를 한 거예요. 그러니까 준호가 또 외쳐요. No way! No way는 말도 안 돼! 막 이런 거예요. That's not bibimbap. 그건 비빔밥이 아니에요. 미즈리는 ask 질문했다. What's wrong? 뭐가 문제인데? 자, 이런 얘기를 하는 거죠. 자, 감이 오죠? 무슨 얘기인지. Isn't the rice enough? Isn'이니까 아니니? 이런 거예요. Enough는 충분한. 밥만으로는 충분치 않아? 이렇게 물어본 거야. No! 얘기하는 거예요. It's the other ingredients that make bibimbap taste so great. 자, 여기서 it하고 that을 밑줄 쳐야 돼요. 자, 요것도 뭐냐면 요렇게 얘를 강조하는 거예요. 자, 이것도 이제 밑에다가 한번 필기를 한번 해볼게요. 요걸 뭐라고 하죠? It is 강조 대상, 아, 아니에요. 일단 제목을 먼저 적어봅시다. It is 물결 that 강조 구문이라고 해요. 뭐 학교에서는 어디에서는 뭐 it that 강조 구문 뭐 이렇게도 얘기를 하죠. 자, 이게 뭐냐면은 일단 형태가 형태가 it is, is도 되고 was도 되는 거예요. 시제에 따라서. 그 다음에 우리가 강조하고 싶은 그 강조 대상을 이 사이에 집어넣어요. 그리고 뭐를 쓰냐? that을 쓰는 거예요. 그 다음에 나머지 전부를 쓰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말이냐? 그래서 우리가 이거를 it is that 강조 구문인데, 자, 일단 해석은 어떻게 하냐? 이 나머지 전부를 해석을 먼저 해요. 그 다음에 강조 대상을 두 번째로 해석을 해야 되는데, 해석을 할 때 바로 뭐뭐다 이렇게 해석을 해야 돼요. 얘를 강조하려고. 자, 그러면 그 뭐라고 해야 될까요? 예를 들어서 I met the boy, 예문이에요, 예문. 쉽게 할게요. In the park가 있으면 나는 그 소년을 공원에서 만났다잖아요. 자, 얘를 강조할 수도 있고 얘를 강조할 수도 있고 얘를 강조할 수도 있어요. 자, 그러면은 얘를 먼저 강조하면 얘 하나만 할게요. 나머지는 저기 하고 얘를 강, 얘를 강조하겠다. 이제 동사는 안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돼요? It, met이 과거형이잖아요. Was. 그 다음에 강조 대상이 뭐예요? I. 그 다음에 뭐 쓰라 그랬어요? That. 그 다음에 어떻게 하라 그랬어요? 나머지 전부라 그랬죠? 그대로 다 쓰면 돼요. 순서대로. 뭐 모양도 바꾸면 안 돼요. Met the boy in the park가 되는 거예요. 그럼 우리가 it is that 강조, 얘를 강조하는 거예요. 해석 뭐 먼저 하라 그랬어요? 나머지 전부 먼저 하라 그랬죠? 그 소년을 공원에서 만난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해석해야 돼요. 자, 그 말은 두 번째, 만약에 the boy를 집어넣는다면 it was the boy that I met in the park가 되는 거예요. 이해해요? 안 되면 다시 들으세요. 그럼 the boy를 여기다 집어넣으면 내가 공원에서 만난 사람이 바로 그 소년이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만약에 in the park를 집어넣잖아요. It was in the park that I met the boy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럼 그 해석 어떻게 돼요? 내가 그 소년을 만난 곳이 바로 그 공원이다 이런 식이에요. 그러니까 무엇을 강조하든 의미는 같은데 그 강조 대상을 콕 집어서 강조를 하고 싶은 거예요. 어, 의미상 차이는 없는 거죠. 이해됐어요? 그러면 얘로 돌아가서 다시 해석을 하면 만든다. 비빔밥의 taste를 매우 great하게 만드는 건 바로 이게 이제 나머지 전부예요. 얘를 해석을 먼저 하라 그랬어요. 얘가 해석이고요.
어떻게 해석하라고요? 바로 뭐뭐다 이렇게 해석하라고 그랬죠? 그럼 해봐요. 만든다. 비빔밥의 맛이 매우 great하도록 만든 것이 바로 나머지 재료들인걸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서도 다른이 아니라 the가 왔어요. The가 뭐라 그랬죠? 나머지 전부. 자, 나머지 밥을 제외한 모든 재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알겠죠? 그리고 여기 또 하나 얘기하려면 이 taste make가 무슨 동사냐면은 사역동사예요. 사역동사가 나오면 이 목적격 보어의 형태는 오직 오직 뭐가 와야 돼요? 동사 원형만 가능해요. to나 ing가 안 되는 거죠. 그래서 taste가 와야 돼요. 자, 이해했죠? 다시 비빔밥의 맛을 매우 좋도록 만드는 것이 바로 나머지 전부 재료인걸요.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태민이 yelled, yell이 고함치다, 외치다 이런 cry 비슷한 거예요. 자, how can the other ingredients taste good together when they are so different from one another? Miss Lee asked innocently. 자, 어떻게 여기서도 the other, 나머지 전부 제 그 taste가 좋은 맛이 날까 함께. 자, when은 뭐뭐 할 때. 뭐 할 때? They는 뭐예요? They는 재료들이에요. 재료들. 학생들이 아닙니다. 알겠죠? 학생들 아니에요. 그들이 매우 different. Different from이 그냥 한 단어로 뭐뭐와 다르다예요. One another는 어 그냥 서로 서로요, 서로. 상대방. 아니, 이러지 말고 여긴 헷갈릴 것 같네요. One another는 다른, 여긴 다른 재료를 얘기하는 거예요. 다른 재료와 매우 그것들이 다를 때 어떻게 그 모든 재료들은 함께 좋은 맛을 낼 수 있을까? Miss Lee는 물었다. Innocently는 어, 순진하게, 천진난만하게, 무죄에 뭐 이런 건데 천진난만하게. 선생님은 알고 계시는 거죠. 왜 비빔밥을 만들겠습니까? 지금 현명하신 분이네요. 지호는 말했다. 자, 뭐라고 말했는지 볼까요? The different taste. 자, 여기 보세요. Difference가 아니라 different, 다른이죠. 형용사. Taste 얘는 명사예요. 맛들이에요. 맛들. 아까 taste 얘는 동사 원형의 형, 얘도 동사 뭐 이런 건데 얘는 명사예요. 그러니까 taste가 동사도 되고 명사가 되는 거야. 다른 맛들은 come 온다. Come together 함께 온다. 다른 맛들이 함께 온다. 여기서 to create는 그냥 일단 부사적 용법에 결과라고 하는데요. to부정사를 다 설명할 수는 없으니까 일단 해석을 그냥 뭐뭐 해서 뭐뭐 하다 이 정도로 해석을 하면 돼요. 다른 맛들이 함께 와서 만들어낸다. 멋진 새로운 맛을. 여기서도 맛 명사죠. That's right. 맞아요. Each ingredient. 각각의 재료는, 근데 참고로 아까는 ingredients였잖아요. 근데 여기는 ingredient 왜 단수가 왔어요? Each라는 단어는 수량형용사 더하기 무조건 뭐만 올 수 있어요? 단수 명사만 올 수 있어요. S 붙이면 안 돼요. 그래서 have가 아니라 여기도 has가 되는 거예요. 알겠죠? 그럼 각각의 재료들은 가진다. 그것에, 여기서도 그것에. Own은 자신의, 자신만의 특별한 맛을 가진다. 알겠죠? 아, 맛과 컬러와 그리고 느낌을 가진다. 이것도 느낌이라는 명사예요. 하지만 when 뭐뭐 할 때 그것들이, 이것도 재료들이에요. are mixed be 플러스 피피 뭐라고 합니까? 수동태. 자, 수동태에서 어떻게 뭐뭐 되어진다. 함께 섞여질 때 그것들은 만들어낸다. Whole 전체 명사예요. 전체를 만들어낸다. Which에서 괄호치고 여기서 괄호 닫는 이렇게 전체. 그럼 이 which를 뭐라고 하죠 우리가? 관계 대명사라고 하죠. Which is, 자, 근데 is 동사가 나왔으니까 얘 무슨 격? 주격. 관계대명사 이번에 두 번 두 번 나왔는데 아까는 소, 소유격, 이번엔 주격. Which is much greater than, than이 뭐뭐보다잖아요. The sum, sum은 합, 합, 합이에요. 합, 그냥 합, 합계? of 뭐뭐에. 그것의 파트, 부분들의 합계보다. 그러니까 이걸 재료를 비빔밥 재료가 열 개가 있으면 그 열 개를 그냥 합친 것보다 그냥 이렇게 섞지 않고 합쳐놓은 걸 얘기하는 거예요. 섞지 않은 합침. 각각의 그것의 부분들의 합보다. 알겠죠? 지금 이게 이게 현재 여기 이 이게 어 그냥 재료들이 섞이지 않은 전체를 얘기하는 거야. 이게 뭐예요? 현재 반의 상태를 얘기하는 거죠. 같이 있긴 있는 거죠. 그거보다 훨씬 더 멋지다. 멋진 전체를 만들어낸다. 뭐 하는 게? 섞이는 게. 섞여야 된다는 거죠. 근데 뭐뭐보다 이런 게 great가 아니라 greater 그러면 더 멋진인데 이런 걸 우리가 뭐라고 하죠?
비교급이라고 한단 말이에요. 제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여기 much. Much는 우리가 많은이라고 해석을 하지만 이 much는 우리 이, 이게 뭐예요? 비교급 강조여서 해석은 어떻게 하죠? 훨씬이라고 해석을 해야 돼요. 훨씬 더 멋지다. 자, 그럼 여기 또 비교급 강조 간단하게 보고 갈게요. 다 일 학기 때 했던 거지만 한 번 더 방학 때 쉬었으니까. 자, 비교급 강조는 뭐가 있냐면은 지금 나온 much, still, even, far, a lot 다섯 개가 있어요. 근데 얘네들 많은, 여전히, 심지어, 멀리, 많은 이런 뜻 있잖아요. 맞아요. 근데 얘네들 뒤에 비교급이 오면 그때 얘네들은 뜻이 전부 다 훨씬이 되는 거예요. 비교급이 올 경우 더 뭐뭐한. 그러니까 여기서도 greater라는 비교급이 왔기 때문에 얘가 더 훨씬이 돼버리는 거예요. 다시 얘기하면 하지만 그 재료들이 함께 섞일 때 그 재료들은 전체를 만들어내는데 그 전체가 원래 섞이지 않는 전체보다 더 멋진 전체가 된다라는 거예요. 라고 말했다, 수미가. 이제 서로가 이해를 하는 거죠. 다름을 인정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래요. 이렇게 해서 네 번째 동영상을 마무리 짓고 이제 하나 남았어요. 끝까지 집중해 볼 수 있도록 합시다.